경추 lamina, 이 씨투부터 씨식스 lamina는 고개를 교정하는 반대쪽으로 한 삼, 사십 도 살짝만 돌리세요. 살짝 돌리고 또 교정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한 발자 이렇게 크게 가시고, 이것도 보조손은 몸통에 이렇게 붙이시고 주동손 시지를, 그러니까 고개를 돌렸다고 lamina가 이 바깥쪽으로 나오지 않으니까 손을 쭉 깊이 에스피 인대까지 가운데까지 들어가세요. 들어가서 피부에 contact, contact하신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tissue pull, 피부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살짝 당기시면 돼요. 그럼 무조건 lamina는 contact이 되니까. 그 다음에 이것도 긴장 만드는 방법은 얘가 이 상태에서 요 주동손 팔꿈치를 내리면서 손목을 이렇게 ulnar deviation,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데 손목을 꺾지 마시고 이 contact, contact된 상태에서 팔꿈치를 내려서 이렇게 ulnar deviation 해야지 여기 lamina에 그대로 contact 유지되고, 유지되니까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내려서 이렇게 손목을 ulnar deviation 시켜준 상태, 시켜주시고, 그 다음에 line of correction 교정 방향은 lamina 교정은 입 방향, 코 방향. 그 상태에서 이것도 lamina를 그대로 고정 잡고 있어야 돼요. 잡고 보조선은 side bend. 이것도 좀 side bending을 먼저 하면 안 되고 lamina를 잡은 상태에서 side bending과 굴곡을 살짝 이렇게 추가하시면 이것도 음, 이 정도에서 최대 긴장이 다 오니까, 최대 긴장이 온다 그러면 교정 방향은 요 코나 입 방향 여기서 살짝 어, thrust 하시면 돼요. 두 손 같이 돌리는 방, 돌리는 방식으로. 그러니까 다른 것도 그러지만 요 교정하는 분절 segmental contact point를 주동손으로 이 contact 주동손으로 정확히 tissue pull contact하고 그다음에 유지한 상태에서 side bending이나 굴곡으로 긴장을 만드셔야지, 얘를 contact을 제대로 안 하고 side bending이나 굴곡을 할 때 이렇게 같이 가시면 긴장 하나도 못 만드니까 항상 contact 됐다 그러면 contact 분절이 그 분절이 lamina가 이동되지 않게 이렇게 밀려가면 긴장 못 만들어요. 얘가 고-, 얘 잡고 있고 요 하악과 얼굴만 이렇게 side bending 되는 그림이 나와야지 그 분절에서 어, 긴장 만들 수 있으니까 그거 유의해서 한번.